72. 콩 심은데 콩 나고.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분명하며 공명정대하다. 현상도 그렇고 본질도 그렇다. 뿌린 대로 거둔다. 거짓을 심으면 거짓이 열리고 진실을 심으면 진실이 열린다. 씨앗을 뿌리는 대로 열매를 거두니 당연하고 공명정대하다. 밖으로 싸움이 끝나지 않는 이유는 안에서 싸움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밖으로 통일되지 않는 이유는 안에서 분열되었기 때문이다. 세상이 갈라져 보이는 이유는 나의 안경이 갈라져 있기 때문이다. 안에서 완전무결한 본질이 복원되지 않아 밖으로 불완전한 현상이 펼쳐진다. 그러니 뿌린 대로 거둔다. 그래서 모두가 나의 책임이다. 본질의 씨앗, 진실의 씨앗을 뿌려야 현상의 열매도 진실의 열매가 열린다. 본질도 현상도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뿌린 대로 거둔다.